할렐루야. 몸은 말하는 대로 되어지고 마음은 생각하는 대로 움직입니다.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 몸 건강이 달라집니다. 행복한 생각, 감사한 마음을 품어 오늘도 주님 안에서 건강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열왕기하 삼 장 팔 절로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람이 이르되 우리가 어느 길로 올라가리이까 하니 그가 대답하되 에돔 광야길로니이다 하니라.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과 에돔 왕이 가더니 길을 둘러간 지 칠 일에 군사와 따라가는 가축을 먹일 물이 없는지라. 이스라엘 왕이 이르되 슬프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는도다 하니 여호사밧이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없느냐 하는지라. 이스라엘 왕의 신하들 중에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전에 엘리야의 손에 물을 붓던 사밧의 아들 엘리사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여호사밧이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있도다 하는지라. 이에 이스라엘 왕과 여호사밧과 에돔 왕이 그에게로 내려가니라. 아멘. 옛날 조선시대에 과거 시험을 치르기 위해 사람들이 먼 길을 떠나면 지도도 없이 어떻게 길을 찾아갔을까요? 이 사람 저 사람에게 묻고 물어 길을 찾아갔습니다. 만약 사람도 주변에 보이지 않으면 어떻게 했을까요? 바로 큰 나무를 찾았습니다. 당시에 이정표로 오리, 즉 이 킬로미터마다 이십 미터 이상 자라는 큰 나무를 심어 놓았는데 사람들은 멀리서 이 나무를 보고 길을 찾아갔습니다. 오리마다 심어 놓았다고 해서 오리나무라고 이름 지었습니다. 지금은 많이 사라졌지만 그때에는 이 오리나무가 사람들의 지도이자 이정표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홀로 길을 잃은 상황에서 불평하고 주저앉지 않고 멀리 이정표인 오리나무를 바라볼 때 온전한 길을 찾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삶의 길을 잃었을 때 여러분은 무엇을 바라보십니까? 오늘 말씀 속에서도 길을 잃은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바로 모압을 치러 올라가는 세 명의 왕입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의 여호람 왕, 남왕국 유다의 여호사밧 왕, 그리고 에돔의 왕입니다. 그들은 사해 남쪽의 에돔 광야를 거쳐가기로 결정합니다. 이 길이 모압으로 가는 지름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칠 일 만에 난관에 봉착합니다. 군사와 가축에게 먹일 물이 떨어진 것입니다. 어찌해야 할지 모르는 이 상황에서 여호람과 여호사밧은 서로 다른 반응을 보입니다. 여호람은 하나님을 원망하며 불평합니다. 슬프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는도다.
모든 책임을 하나님께 돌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죽이려 한다고 불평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사밧은 하나님께 그 뜻을 묻고자 선지자를 찾았고 결국 엘리사 선지자를 찾아가게 됩니다. 힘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원망하며 멀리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며 뜻을 구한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여호사밧의 올바른 행동을 보시고 온 골짜기를 물로 가득 채워주실 뿐 아니라 전쟁에서도 승리하게 해주십니다. 삶의 길을 잃었을 때, 어려움을 만났을 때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여호람처럼 불평이 앞서는 삶을 살아가지 마십시오. 삶의 이정표이신 주님을 바라보며 더욱 주님께 나아가 기도하고 의지하십시오. 그리할 때 여호사밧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풍성함을 더해 주시고 사단의 권세를 이겨내는 승리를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불평을 내려놓고 주님을 더욱 바라보며 나아감으로 삶의 골짜기가 은혜의 강물로 채워지고 인생의 전쟁을 승리로 채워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삶의 길을 잃었을 때, 인생의 어려움을 만났을 때 우리는 원망하고 불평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의 이정표가 되시는 주님을 더욱 바라보며 기도하고 의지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삶의 골짜기가 은혜의 강물로 채워지는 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오늘의 삶도 주님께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